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이 시간에 예, 우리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사역을 하시며 고생하시다가 우리 형제님들이 먼저 주님 나라에 가시고 홀로 남아 계신 우리 사랑하는 자매님들, 예, 굉장히 이제 여러분이 되시는데 이제 여러 가지 몸도 안 좋고 사정에 의해 가지고 많이 오시지는 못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마 이제 여기 이제 오신 사랑하는 우리 자매님들과 그리고 이 자매님들을 섬기기 위한 또 우리 형제 자매님들 함께 오시고 사랑하는 우리 또 원주 북부교회 형제 자매님들 많이 참여하면은 좋지만은 또 함께 하지 못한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예, 일 년 전에 이미 약속이 되어 있고, 어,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 이 날을 기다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저희들이 이제, 예, 순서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근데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예, 예배 찬송가는 이백육십삼 장이고 새 찬송가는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너무나도 유명하고 잘 부르시는 애창곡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라고 하는 이 찬양을 함께 부르면서 예, 우리가 또 순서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 반주에 맞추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아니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조가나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날도 멀졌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오늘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고 하는 찬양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잠시 기도한 다음에 특송을 듣고 환영사와 더불어서 계속해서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이제 사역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신 귀하신 형제님들 앞서 보내고 이제 홀로 남아 계신 사랑하는 자매님들 다 오지는 못했지만 그러나 이제 함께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서 저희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름다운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귀한 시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에게 이 연약한 교회에 방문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하시고 기도해 주시는 귀한 사랑하는 자매님들, 형제님들 정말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오늘 저녁에 저희 교회에 사랑하는 성도들이 큰 힘을 얻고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에 모든 시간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부탁을 드리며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먼저 우리가 특송을 듣는 시간을 갖고요. 특송을 들은 다음에 김철호 형제님이 나오셔가지고 우리 자매님들 소개해 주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제가 간단하게 이제 환영사를 한 다음에 이제 우리 자매님들 준비된 자매님들 나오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교제하면 시간과 또 뭐 선물 증정 뭐 심지어 하던 시간을 좀 마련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특송 나오셔서 특송 먼저 하시겠습니다. 특송해 주세요.
차렷, 경례. 네, 오늘 이렇게 참 아, 귀한 분들에게 만나게 돼서 너무나 참 기쁨이 됩니다. 아마 저희들이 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어, 이 찬송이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부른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아, 참 그 어려운 시절에 예, 참 주님의 소명을 받고 아, 정말 주님만 의지하고 의지하면서 나와서 같은 놀라운 일들을 예, 감당을 해 가셨는데요. 형제님들이라 또한 이제 거기에 내주하시는 예, 자매님들이 안 계셨다면 과연 그와 같은 일을 할 수가 있었을까 그런 생각이 예, 듭니다. 그런 어떤 예, 부름 가운데 또한 이 한국 교회가 이만큼 부흥이 되었고요. 또 일선에서 계획적으로 이와 같은 일을 계속 해가고 계시는 이와 같은 분들을 또 사역하는 분들을 또한 생각을 해야 될 때 참 그와 같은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여기에 아마 모든 것이 함축되어 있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사셨던 모든 부분, 부분들이 예, 이, 부, 이 찬송을 함께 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예, 다음 곡 우리 청년들이 또 한 곡을 더 예, 찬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 됨에 소중함 아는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를 깊이 아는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차렷 인사.
네, 인사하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 아, 이게 각자 가, 간단하게 이렇게 교회하고 이름만 이렇게 소개할까요? 그냥 인사했으니까 그러면은 아, 제가 간단하게 다른 분들 본인이 소개할 건데요. 여기 이윤식 형제님께서는 홀사분들 이렇게 여러 지역을 방문할 때 다닐 수가 없잖아요. 운전수가 필요하잖아요. 그 운전수로 섬기시는 우리 형제님이십니다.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윤식 형제님의 이제 아내 되시는 양장, 양정림 자매님이신데, 자매님 어디 다니시게 되면은 저녁 때 잠자기 전에 과일 같은 거 깎아주는 이제 간식 담당하는 자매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이 그 김무종 형제님을 잘 아실 텐데, 제주도에서 오신 아침 여섯 시에 오셔가지고 배를 비행기를 타고 김포공항에서 또 강릉으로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늦게까지 오신 강자국 자매, 제주도 김무종 형제님의 자매님 강자국 자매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이제 자매님께서는 서울 노량진교회를 형제님께서 개척하셨고, 왕십리교회를 노량진교회에 이렇게 주님 섬기셨고, 왕십리교회를 개척하신 형제님의 성함이 최재준 형제님의 자매님 이정인 자매님이십니다.
최재준.
네, 우리 자매님께서는 이제 김윤분 자매님이십니다.
그 선한 사마리아원 원장 되시는 한수원 형제님 아시죠? 아내 되시는 자매님이시고요. 선한 사마리아원 그 아들 한혜주 형제님께서 해군사관학교를 나오셨고 이제 군생활 하시다가 선한 사마리아 이사장으로 있고 이제 남사에서 늘 수고하시고 또 이렇게 여러 대구 지역이라든가 선산 여러 지역에서 주님을 섬기셨던 자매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또 어, 그리스도인 훈련원을 세우시는 일에도 자매님께서 말씀을 받으시고 또 형제님과 함께 기도하면서 이 그리스도인 훈련원 이제 건물을 지으시고 또 지혜로 건물을 지으시고 그 오래전에 수십억의 그 돈을 주를 위해서 헌신하신 자매님이십니다. 여기는 이제 자매님께서는 동울산교회 김종문 형제님 계십니다. 형제님의 아내 되시는 우리 자매님 오늘 기 울산 동울산에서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자매님께서는 이제 그 여러분들 가정에 붓글씨 신병 형제님 쓰신 글씨가 있으실 거예요. 액자 많은 액자들이 가정마다 있는데 신병 형제님의 아내 되시는 자매님 남종희 자매님이십니다. 인천 송도교에서 오셨습니다. 근데 우리 자매님께서는 이제 남편 되시는 분이 임종원 형제님이십니다. 임종원 형제님께서 여러 지역을 개척을 하셨는데 남편의 개척한 교회 이름 다 기억하시나요? 한번 불러보세요.
아니, 나 이제, 나 이제 소개할 때.
어디 울산? 아, 나중에 소개할 때 하신다는데 몇 군데 개척하나 잘 메모해 놓으세요. 감사합니다. 일리 오세요. 우리 동티모르 선교사님, 아, 송종선 자매님, 또 박복전 선교사님이신데 직접 한번 인사 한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먼저 우리 맨 처음에 소개했던 이윤식 형제님은 주암 수정교회 거기 장로 사역자로서 수십 년 동안 주님을 섬겼던 분이시고 거기 성도들이 한 이백오십 명 정도 됩니다. 굉장히 큰 교회 일꾼이었었는데 온년사라고 소개를 하니까 너무 좀 초라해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김철 형제님은 옆에 계시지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홉 명의 아이들을 돌보고 계시고 또 자매님이 이번에 암이 삼 기가 돼가지고 유방암이, 그래서 좀 기억나시는 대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홀 어머니와 홀 할머니를 섬기셨고 지금도 정말 많은 일을 하고 계시는데 안산 동북교회 또 사역하시죠. 논산교회 저희들이 개척하고 있을 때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그때 형제님 안산 동북교회를 통해서 논산교회를 오랫동안 지원해 주셨고 동팀으로 지금 네 번째 교회를 짓고 있는데 이제 저희들이 들어가면 다섯 번째 교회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정말 그, 그 척박한 땅에 저희들이 처음으로 동티모르라는 나라에 처음으로 이 모임, 그리스도 브레드린 형제 모임이 처음으로 들어갔는데요. 한 나라의 교회를 세우는 것 굉장히 막중한 일인데, 음, 삼백 명의, 아니 삼십 명의 고아들을 먹이고 재우고 입히고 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불러가지고 지금 대학교 오 학년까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서울대처럼 최고, 그 나라의 최고의 명문대입니다. 그런 학생들이 삼십 명이 넘거든요. 그리고 중고등학생들 많이 있고, 어쨌든 그 일에 주님께서 우리 김철 형제님 붙여주셔가지고 정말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우리 또 여기 서영철 형제님도 계시는데 계속 쉬지 않고 기도하는데 좋은 동역자들이시죠. 그냥 빈손으로 되는 건 아니거든요. 저들은 목숨을 내놓고 이분들은 기도와 물질로 저희들 도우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가능한 거고요. 또 홀사모 모임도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 김철 형제님과 이윤식 형제님 저 이렇게 세 사람을 불러셔가지고 홀로 된 분들 일찍이 정말 월세방을 얻어가지고 고생을 하면서 이 모임을 정말 수십 개를 세우신 분들, 이분들을 위로할 수 있는 길은 저희들이 이분들을 여러 교회에 소개시키면서 또 저희들이 알리고 또 같이 후배들을 위해서 그런 수고들로 인해서 이러한 교회들이 세워졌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또 우리 심재청 형제님도 정말 눈물로서 세워진 이 원주교회인데 저희가 그런 내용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 수고와 눈물이 아니었다면 이러한 교회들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앉아서 그대로 어, 기쁨만 누리고 즐거울 게 아니라 그러한 일에 함께 동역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여러분 자신들을 위해서 또 주님 나라에 섰, 주님 앞에 섰을 때, 그분 앞에 섰을 때 여러분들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어떤 사람인가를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런 결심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저희들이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시간 이어서 가겠습니다.